8월 22일 금요일 오전 루틴 기록. 오늘은 아주 특별한 꿈을 꿨습니다. 대통령에게 돈을 받는 꿈이었어요. 기분 좋게 눈을 뜬 새벽. 왠지 오늘은 좋은 일이 가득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. 앞으로 쭉 좋은 일만 생기자 노력하자 다짐도 해봅니다. 이 새벽 꿈 우주의 기운을 받아 저뿐만 아니라 제 영상을 듣는 모든 분들께도 좋은 기운이 함께 전해지길 바랍니다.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죠. 우리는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의 결과다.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. 작은 한 걸음이 쌓여 오늘도 우리의 하루가 만들어집니다. 걷고 뛰고 달리는 그 순간순간에 의미를 둡시다. 잘했든 못했든 중요한 건 나갔다는 사실이죠. 했다는 데 의의를 두자고요. 내일도 같이 걸어요. 같이 뛰어요. 함께 달려요. 이 약속 같이 하고 잠들다 보면 내일 자동으로 새벽 걷거나 뛰러 나가게 될 겁니다. 잠깐 나갔다 와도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